가보자. 초비상 빙의 한번 해볼게요. 내가 어제 또 초비 선수 요네 매드무비 지리게 봤단 말이야. 비상, 비상, 초비상. 야, 텔포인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 저 친구들 희한하게 플레이하네. 어 근데 이 판 돌풍 되게 괜찮겠다. 어 돌풍 갈까? 이 판 돌풍 진짜 나쁘지 않은데? 아 이게 맞아? 아 이게 맞아? 아, 이게 맞아? 이거 별풍선 안 뜨는 거 보니까 수면 찍었나 본데?
퍼스트 블러드.
와 너무 많은데? 랭가틀이다. 제발. 아! 쌍거풀! 잡았다. 잘 가요. 아, 킬 먹었으면 절대 안 지지. 아, 광전사 떴다. 끝났다. 첫 개 안에 광전사? 넌 못 막지. 조이가 라인전에서 솔킬 한번 따이는 순간 굉장히 힘이 많이 빠지는 챔프 중 하나라서 미드 루시안급이야. 나 이제 육 렙이라 킬 각이긴 한데 조이가 점화가 나보다 빨리 돈단 말이지. 한 사십 초 정도.
적을 처치.
피지컬! 좋았다 쉔아. 근데 이거 쉔 안 왔어도 나 살았는데? 쉔 실드량 하나도 안 까였어.
아, 이게 다 넘어가지네. 아, 짜증난다. 제압 삼백 원인데. 아래는 다 주고. 아, 근데 bottom이 되게 살리면서 잘한다. 원래 이런 bottom 좀 흔치 않은데 카이사가 되게 살리면서 잘해준다. 좋아요. 나 신형 믿고 들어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중입니다.
무려 이 판 돌풍으로 간다. 열 판 중 한 판만 간다는 그 전설의 돌풍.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아, 씨. <laughs> 아, 팀원한테 하지 말라고 그렇게 외치고 싶었다. 내 진심을 알아줘라, 얘들아. 전멸 쓸 만큼 너네한테 크게 외치고 싶었다. 그래도 미리 이 차 까서 나 빼든. 야, 진짜 이제 만나면, 만나면 뒤지는 거다. 야, 렌가 빼고 니네는 진짜 나 눈 마주치면 나 진짜 가만 안 둔다. 내 눈에 띄지 마. 지금 일진 모드야. 내 눈에 띄지 말라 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이거 소리.
제압되었습니다.
제가 눈에 안 띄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주제 파악을 너무 못했네요. 나이스. 쟤 궁 없어, 궁 없어. 죽여버려!
전장의 지배자.
자살을 택했구나. 바람직한 자세다. 뭔가 위에 있다. 야, 카이사 도와줘. 나이스! 우리 팀 잘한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들, 얘들아?
처치했습니다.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제압되었습니다.
얘들아, 힘내!
제압되었습니다.
괜찮아, 이거 육백 원이라 싸비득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다, 좋다, 좋다. 지금까지 아주 스무스해. 자, 정석 템트리 갑니다. 돌풍 정석 템트리. 이게 진짜 돌풍 정석 템트리예요. 딱 돌풍의 인피 그리고 어, 초시계까지. 이번 턴에 제가 묻힌 playmaking 만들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가엔 올려주는 게 진짜 딱 정석. 이제 사이드로 이득 많이 봤으니까 한타 합시다. 지금 나 되게 센 타이밍이라 미드 삼 렙 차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너무 깊게 밀었다. 어. 나이스!
적을 처치.
어, 좋은데? 야, 불츠 한 건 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지컬! 아, 이거 카이사 살렸으면 완벽했는데 아쉽다. 비상, 비상, 초비상! 야, 가인 뜨고 하자, 형들. 이번 제압 주면은 좀 힘들어서. 나 가인, 나 가인. 제발, 형. 나 가인 뽑고 하자. 아, 잠깐만, 쉔 또 잘려? 아, 나 가인 뜬다고, 야발년아.
저들의 또 하나의 아작하나.
나이스. 보여줘. 좋았다. 끝내자.
적을 처
나이스. 주셈, 주셈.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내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와, 시겁했다. 응, 근데 나 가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원코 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그림. 고라야! <laughs> 지지. 아, 오랜만에 돌풍. 와, 오랜만에 돌풍 요네. 재미 좀 봤다.
I swear to God, man, I'ma make it soon. Silence all the haters as they see us making moves. I do what I want, so I got nothing to prove. Staying motivated, teaching others what to do. I'm staying focused, my mind is open. They start to notice that I'm in motion. There is no potion, you're not just chosen. It takes devotion to stay composed, man.